오른쪽에 저쪽에는 호텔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coughs> 브루클린 지역 여기 브릿지 공원에서 느끼는 거는 여기서 엄마들이 애기들을 데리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아기가 놀고 있지. 왜 이곳에서 유모차를 끌고 나오나 했더니 일정 지역에 보호구역을 마련해 놓은 거군요. 뉴욕의 가을을 지금 뭐 내일 모레 갈 건 아니니까 그 정취에 흠뻑 젖었다 가게 되지 않을까. 저기서 해가 정말 마지막 일몰을, 오늘 일몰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붉은 빛이 있는 대로 자신의 존재를 알려주고 있네요. 우리 한국에서 그렇게 하잖아. 우리가 바닷가, 삼면이 바닷가인 지역에 살다 보니까 그런 거 하잖아요. 땅도 좁으니까 일출 여행이 정동진. 물론 제가 남도에서 보았던 향이랑 일출도 대단했고요. 그 다음에 거기가 어디지? 아, 남해. 남해에서 엄마랑 동생이랑 바로 조그만 집에 하루를 숙박하면서 아침에 일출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지금 제가 보기에 초록색인가 아니면 이게 워낙 그 하얀 껍질이 벗겨진 나무인가? <clears throat> 저 뒷길로는 또 오솔길이 있어요. 지금 역입니다. 저의 뉴욕 여행의 어느 한 부분에 크게 자극을 받았던 곳인데요. 여기서 공연도 하고 저녁이었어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저기 이렇게 곳을 향해 갑니다. 어디냐고요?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붉은 빛을 옆에 두고 팔을 흔들어 자유를 상징하는 여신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아직 잔디는 녹지를 띄고 있고요. 옆에 있는 나무들은 열매인가? 낙엽이 진 건가? 석양엔 물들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쪽 지역은 진짜 석양으로 해서 잠깐 사이에 불과 20분도 안 됐는데 일몰 보았어요. 지금 저기 가는 바지선은 워낙 허드슨이나 이스트강 쪽이 사실은 그 맨하탄에서 저 위쪽으로, 그러니까 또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교역로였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물자들이 이 강들을 통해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충주호에서 남한강, 북한강에서 두물머리를 합쳐 도심인 서울, 한성으로 물자를 날렸던 교역의 주요 통로가 사실은 물길이죠. 공원의 끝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저건 뭔지 모르겠어. 참 세상을 살다 보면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들은 배가 혹시나 이들에게 들어와 부딪힐까봐 방어선을 쳐놓은 날뚝인가 모르겠네요. 저쪽에서 자라고 있는 거는 억새인지 갈대인지, 아, 저게 열매 같은 게 있구나. 저쪽에는 브루클린, 저쪽으로 지금 사람들이 많이 뛰어가고 있는데 저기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와요. 지금도 많고 정말 삼삼오오 아이들을 데리고 유모차를 타고 내려와요. 지금은 저녁쯤이라 많이. 아, 그리고 저기서 빨간 옷을 입고 계신 분은 저쪽에 다리 아래서 촬영을 하고 있던 연인들이었어요. 빨간 옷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여기서 이제 돌아서 나가면 각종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얼마나 넓은지. 저희 나라는 작아서 넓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하다면 여기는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제 조금씩 맨하탄의 빌딩들의 야경이 완성됩니다. 참 자유의 여신상은 많이 보았네요. 스테이튼 아일랜드를 갈 때, 또 이케아 페리호를 타고 갈 때, 이리저리 정말 뉴욕에 진입을 하는, 맨하탄으로 진입하는, 뉴욕으로 진입하는 상징적인 랜드마크가 된 건 자명한 것 같아요.
어둠이 짙게 깔리고 있습니다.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브루클린 브릿지 다리를 건널 건데, 그 다리를 건널 때 사실은 이쪽 공원을 잘 찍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게 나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하는데 그거는 뭐 위성 사진으로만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자리는 제가 앉아서 요 앞쪽에 푸드트럭이 쫙 늘어 있었어요. 그러면서 봄에 절정에서 이곳에서 내 시간에도 내 인생에도 이런 시간이 있구나라는 감사함, 환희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던 장소라 제가 뉴욕에 오면 잊지 못할 장소를 몇 가지 꼽는데, 루즈벨트 아일랜드, 그 다음에 브루클린 브릿지 파크. 왜냐하면 브루클린 브릿지는 너무나 익숙하게 영화에서도 보고 유명세를 많이 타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 밑에 다리를 보는 정원이 있다는 게, 여기 앉아서 타코를 사 먹었습니다. 춥습니다. 바람이 불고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지만 나의 오늘 과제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맨하탄의 야경을 바라보며 다리를 건너는 거죠. 저기는 아마 저쪽에서 수산물을 파는 곳일 거예요. 레스토랑이나. 맞는지는 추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스테이튼 아일랜드겠죠? 참 여기는 보면 부러워요. 아기를 한 명만 데리고 다니는 사람보다도 둘, 셋, 거기다가 임신 중인 임산부까지 보게 되면 그냥 저는 부럽기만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laughs> 산아 제한이 이루어지기 시작할 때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그 구호에 순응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종족 보존의 원칙에서 <laughs> 의무를 다했던 사람입니다.
Picture of photo. Right? Like once you see it, you're like, oh.
이제 저곳이 바로 아까 페리 타는 곳입니다. 한 바퀴 공원을 그냥 축제처럼 돌았습니다. 여기는 행사가 참 많아요. 이것저것. 이걸 보니까 무슨 생각이 나냐면 또레다비드가 생각나네요. 거긴가? 베네수엘라의 고층 건물이 개발됐을 때 개발의 바람을 타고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하다가 그 건축회사가 도산하면서 결국은 빈민들이 그곳을 찾아다니게 된 보기 드문 도심 재생의 공간으로 있었는데 나중에는 결국 베네수엘라가 경제가 더 어려워지고 뭐 어떤 중국인한테 매각했다는 설도 있는데 지금 규칙을 한 걸 띄웠어요. 여기 아까 들어왔던 입구입니다. 이제 다시 브루클린 다리 건너로 가겠습니다.